예, 안녕하세요. 어, 명절을 지내시느라 바쁘신가요? 바쁘셔야죠. 안 바쁘, 밥 좀 바쁜 것 같아요. 자리가 뻥 뚫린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대로 한번 열두 시인데 그래도 사람들이 이렇게 차는데 오늘은 구멍이 너무 크네요. 막, 막 찬바람이 슉슉 들어오네요. 너무 빈자리가 많다 보니까. 예, <clears throat> 오늘은 돈보스코, 어, 저희 창립자 신부님, 예, 그 백축일입니다. 원래는 내일인데 오늘 이제 저희들이 당겨서 미사를 하는데, 어, 돈 보스코, 이름이 돈 보스코이지만 실질적으로 그 정확한 이름은 요한 멜키오레 보스코입니다. 그래서 돈 보스코라고, 돈은 그 이태리 말로 신부님이라는 뜻이고 보스코 신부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어, 세례명은 요한이에요. 그래서 요한 멜키오레 보스코 신부님이라고 저희들이 이야기를 하죠. 신부님은, 음, 가정이 참 어려운 이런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어머니, 이, 혼, 홀로 계신 어머니와 함께 이렇게, 어, 그, 밑에서 사셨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처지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당신께서 한 삶을 이렇게 봉헌했던, 바쳤던 그런 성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산업혁명이 굉장히 막 활발하게 일어났던 그런 시기에 유럽에 아, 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도시를 다 몰려들고 시골은 항상 비죠. 근데 도시를 몰려들면 지금도 우리나라를 이렇게 보면 수도권에 거의 이천만 명이 이렇게 살고 대한민국의 거의 삼분의 반 이상이 여기 와서 몰려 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어, 그것 똑같이 그 당시에도 이런 일이 많이 있었는데 특히 이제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많은 일이 발생을 하게 되죠. 교육도 못 받고 또 어, 공장 같은 이런 데 취업을 해도 제대로 그 임금을 받지 못하고, 그런 가운데서 당신이 만드셨던 것이 하나의 집과 같은 어떤 그런, 음, 분위기가 되는, 어, 그런 하나의 어떤 공동체를 만들려고 노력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숙사도 만들고 또 거기서 교육도 시키고 학교도 만들고 또 성당도 함께, 어, 만들면서 신앙교육도 시켰던. 그래서 돈보스코 성인이 강조했던 것은 저희 살레시오 정신이라고 해가지고 예방교육이라는 정신이 저희 살레시오의, 어, 그 영성이고, 그 영성대로 지금까지도 저희 salesian들, 살레시오 수사님, 신부님들이 지금도 계속 살아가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것, 그 살아갈 저희들의 어떤 마음이면서 정신입니다. 그래서 이 예방교육에 대해서 저희들이 조금 이제 알아야 되지 않을까. 어, 그 예방교육의 큰 틀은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아이들 심지어는 부모들조차도 없죠. 그렇다고 해서 교육을 잘 받은 것도 아니고 재정적인 여건도 안 좋고, 그리고 자기를 돌봐줄 수 있는 어떤 보호받을 어떤 그런 거처도 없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 우선적으로 현실적으로 갖췄던 그런 어떤 현실적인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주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냥 저희들이 먹고 입고 뭐 의식주가 해결이 된다고 해서 우리 인간이 인간의 어떤 어, 그를 성숙시킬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거기에 정신적인 어떤 영적인 면도 필요하니까 이런 어떤 친구들을 은총의 삶으로, 하느님 주시는 은총의 삶으로 이끌고자 하는 또 그것도 덧붙여가지고, 그래서 돈보스코 성인은 한편으로는 그들이 필요한 현실적인 문제를 하나씩 충족시켜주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어, 신앙의 어떤 그런 모습, 그래서 고해성사라든가 미사라든가 그리고 어, 그 성사에 굉장히 그, 그 열정을 들이면서 보여주면서 조화를 이뤘던 그런 교육이 아니었던가. 그러기 위해서 돈보스코 성인은 어, 그런 어떤 현실적인 문제와 이런 어떤 그 하느님의 은총의 어떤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 엄청난 돈이 필요했습니다. 재정적인 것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저희 살레시안들은 지금도 수도회 중에서 가장 비즈니스 마인드, 사업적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살레시안들이라고 합니다. 어느 수도회 신문에서 비교를 해도 돈에 관해서는 기가 막히게 냄새 잘 알고 사업 잘하신 어떤 사람으로도 나름대로 평가받고 있는 게 살레시안들이에요. 왜냐하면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만큼 많은 재정적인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충당하기 위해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은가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돈보스코 성인도 그 당시 아이들을 키우면서 당신의 어떤 또 그 교육 방법을 선택을 해야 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교육제도라고 했을 때는 두 가지 방법, 단, 단순히 말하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억압체제, 하나는 정말 강압적으로 엄격하게 어떤 목표를 세우고서 그것이 성취하도록 굉장히 강한 어떤 규율과 룰을 적용시키면서 어, 그 나아갔던 어떤 그런 교육체계, 그리고 예방, 예방 체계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미리 어떤 것을 발생하기 전에 그것을 막고자 했던 그런 모습. 그래서 돈보스코 성인은 어떤 이런 억압 체계보다는 예방 체제, 즉 예방 교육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방 교육을 선택을 하시면서 그 안에서 하나 이성적으로 서로 생각할 수 있는, 서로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이성적이고 종교적이고 또 사랑이 포함되어 있던 그런 교육 체계를 만들었고 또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살아왔지 않는가. 근데 저는 이렇게 보면서 제가 살레시안이지만 저는 예방교육에 대한 어떤 그 교육도 나름대로 사용하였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억압적인 체제, 조금은 어, 목표를 정해놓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 어떨 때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목적을 채우기 위한, 그 밑바닥에는 예방교육이라는 것이 있지만 예방교육은 약간 좀 강압적인, 또 엄격하게 그런 어떤, 어, 교육을 시켰던 두 가지 부류의 아이들이 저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예방교육의 체제는 첫 번째 어, 나이가 젊은, 젊으면 젊을수록 좋았습니다. 특히 그래서 어린 친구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느 정도 나이 제한을 갖고서 한다고 하면 이 예방교육 체제는 잘 들어맞는다는 것이 예방교육 저희들의, 어, 학자들의 어떤 그런 의견입니다. 그래서 한 부류는 제가 요번 어머니 그 상을 당하면서 격자 화장터에서 화장을 하고 어머니 장지까지 가서 그 모든 일을 처리하는 데서 두 친구가 저를 따라왔습니다. 이 친구들 제가 나눔의 집에 있을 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데리고 와서 키워서 지금은 이제 스물일곱 살이 됐는데, 이 친구들이 마지막까지 와서 저와 함께 해주고, 어떻게 보면은, 어, 제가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니까 할머니와 같은 그런 마음, 마음으로 와서 정말 마지막 가는 데까지 이렇게 해주셨던 두 친구가 있었는데, 원래 이 친구들은 원래 삼총사였습니다. 나눔 집에 있을 때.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한 친구는 요 광명시에 살았어요. 광명에 가서 할머니하고 살고 있는데 이 친구를 데리고 온, 그래서 첫 집에 갔을 때 인사하러 왔는데 항상 무릎을 꿇고 있더라고요. 무릎을 꿇고 할머니하고 얘기했는데, 할머니가 이젠 더 이상 키울 수 없는데 십 분이만 가서 한번 살아볼까 했더니만 한번 살아보겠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는 왜 자꾸만 이렇게 무릎을 꿇고 있냐 했더니 이 친구가 바둑을 뒀어요. 바둑이 굉장히 이 급인가 일 급 굉장히 높은, 그 당시 초등학교 이 학년밖에 안 됐었는데 항상 무릎을 꿇고 있어서 이렇게 바둑을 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지 손을 잡고서 한 손에는 동생하고 그 여동생하고 누나, 한 손에는 이 친구가 아버지 손에 맡겨가지고 저한테 왔는데, 두 이 누나하고 여동생은 수녀원으로 보내고, 그 남동생은 그 이 친구는 제가 받아가지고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키웠던. 그래서 이 친구도 어 여하튼 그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고, 한 친구는 어 충북 충주에 그, 그 충주에 보면은 그, 그 시멘트 공장이 굉장히 유명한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데리고 오면서, 데리고 올 때 오질 않는 거를 어, 햄버거 가지고 햄버거 사주겠다고 약간은 좀 그런 좀 그 다른 방편을 써가지고 데리고 와서 키웠던, 그래가지고 뭐 지금까지도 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 세 친구들을 어렸을 때 제가 데리고 와서 함께 했기 때문에 그 예방교육 체제라는 것을 적용을 시킬 수 있었습니다. 예방교육 체제가 간단히 말하면은 어, 가족 정신이거든요. 부모가 아이들을 키우듯이 아이들과 함께 가, 가족, 우리 가정에서 키우는 그런 모습의 삶을 키우는 것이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예방교육의 체제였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애들을 키우면서 걱정이 됐던 것이 어떻게 얘네들을 키워야 됐던가, 이것이 저의 숙제였거든요. 그 당시에 저희 수도에서는 초등학생들은 안 받았어요. 초등학교 끝나고 중학교 일 학년 최저, 그, 최저의 나이가 열네 살부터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것을 어떻게 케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근데 한 번 제가 그 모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에 한번 키워보자. 그 정말 내 손을 필요로 하고 내 친구들 내가 놓으면은 이나마 어떤 혜택을 못 받고 어떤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번 하자고 해서 제가 처음으로 한번 모험 삼아서 이 세 친구를 어, 데려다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은 저희 부모로부터 받았던 그런 교육이었습니다. 항상 함께 있고 또 같이 숙제 같이 할 때 같이 하고 놀 때 같이 놀고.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추억이 나면서 가장 좋았던 것은 학교, 학교 들어갈 때 제가 손잡고 다 그 학교까지 데려다 주고 또 오고 있고, 또 어떤 때는 파할 때 되면 가서 기다렸다가 데리고 오기도 하고 친구들이 오기도 하고. 그래서 제 철학은 아이들이 올 때 집이 비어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학교에서 파해서 오면 집에 엄마가 없으면 막 화가 났어요. 집이 너무 비어있는 거고 내가 왔는데 엄마가 감이 없다니. 그런 어떤 개념이 있어가지고 항상 그 같이 애들을 살때 이모하고 저는 둘 중에 하나가 꼭 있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왔을 때 따뜻히 안아줄 수 있는, 그래서 환영하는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 가족 정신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식사할 때 되면 아침에라든가 점심이나 저녁 때도 식사할 때도 같이 하고 청소할 때도 같이 하고 그런 것. 또, 어, 저녁 때 같은 경우에는 애들 재우게, 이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잠자기 참 힘들어요. 뭐 지들끼리 이야기하느라고 막 그냥 새벽 때 열한 시까지 막 그래서요. 그걸 빨리 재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해서 같이 한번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 그리고 가장 좋아했던 것이 이제 목욕탕 가는 것이 가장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제 부모님 아버지하고 또 그 목욕탕 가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아, 이 주일에 한 번씩 목욕탕을 꼭 갔습니다. 가서 여러 가지 해프닝도 많이 있었던, 있었습니다. 물이 뜨거우면은 들어가면 시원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친구들이 어느 순간에 어, 가다 보니까 이게 들어가면 뜨거운 건 시원하다, 시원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근데 어느 날 한번 갔는데 어떤 어른이 뭐 화를 내면서 막 물속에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뭔 일인가 했더니 우리 친구 들어가서 어이구 시원하다 하고 딱 이렇게 있으니까 꼬마가 와서 시원하다니 정말 시원한 줄 알고 들어가 봤더니 굉장히 높은 온도니까 깜짝 놀라 튀어나오는 이런 불상사도 있었고 그런데 여튼 그런 어떤 모습으로 어, 이 친구들을 좀 키우고 그래서 나름대로 어떤 그 예방교육이라는 그런 어떤 모습이랄까요? 정말로 사랑의 마음. 그러니까 저희가 예방교육에서 말하는 사랑의 마음은 단순히 사랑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 말하던 사랑. 다시 말하면은 친절해야 되는 것이고 인내해야 되는 것이고 덮어주고 바라고 또 견뎌내야 된다고 했거든요. 어떤 때는 덮어주기도 해야 되고 어떤 때는 그들에게 어떤 목표를 줘서 그것이 성취되도록 끊임없이 그것에 대한 나 자신의 마음을 이 친구들에게 이야기함으로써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뭐, 마, 그 마음들, 또 인내하는 마음, 인내는 정말 필요한 어떤 하도 말썽들을 많이 피우다 보니까 그런 모습들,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성숙해서 이 세 친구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성공했던 것 같아요. 한 친구는 지금 연세 세브란스 병원의 간호사로, 남자 간호사로서 일을 하고 있고, 한 친구는 지금 스물일곱인데 작은 어, 자기 사업을 해서 사, 그 사장으로서 좀 일을 하고 있고, 한 친구는 약간 좀 군대 그 하사관을 가서 나와서 자기 일을 하고 있는데 약간은 좀 만족스럽지 못한 일을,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에서 그런 어떤, 어, 상황이 있고 자기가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을 보면서 약간은 좀 성공하지 않았는가 하는 이런 생각도 들고, 또 다른 하나는 좀 약간은 억압적인 세계, 조금은, 음, 좀 엄한 교육을 시켰던 이 부류의 친구들은 제가 돈보스코 센터에 있을 때 자립관에 있었습니다. 이 자립관에 있는 친구들은 이 시설에서 다 나온 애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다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일반 교육을 그 들어가기에는 조금, 어, 벅찬 그런 친구들이고, 또 이 친구들이 처해 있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예방교육 가지고는 이 시간이 너무 짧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예방교육이라고 하는 그런 그 저희 그 용성을 밑바닥에 깔면서 약간은 굉장히 좀 엄한, 좀 억압적인 어떤 그런 목표를 설정해두고 그 목표를 이루기, 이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제가 사용했던 이런 부분들. 이 주 전에 이 친구, 그 친구에서 한 친구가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전화가 왔길래 코로나 때문에 한 이 년 정도 못 만났거든요. 그래서 뭔 일인가 했더니 신부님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 했더니 이번 사월 말에 결혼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하게 되기 전에 신부님 먼저 허락도 맡아야 되고, 여자 자기 와이프 될 친구 데리고 와서 허락도 맡아야 되고, 두 번째는 아, 또 얼굴도 한번 보여주고 한번 만나고 어떤가 인사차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오라고 했는데 이 친구도 굉장히 특별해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파라과이라고 하는 나라를 부모와 같이, 어, 그 이민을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계속, 계속 성장하면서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굉장히 그 살레시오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잘했어요. 그래서 한국의 서울대학교 전기공학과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와서 일 년 동안 살다 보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갔던 친구들이 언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언어도 안 되지. 또 거기다가 어, 이제는 서울대학교는 일 학년만 기숙사 생활하고 이 학년부터 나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오게 돼 있는 그런 상황. 거기다가, 어, 성, 그, 학교의 어떤 그 수준 쫓아가지 못하니까 성적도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수녀님이, 그때 살레시오 수녀님이 거기에 선교 가시다가 이 친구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저한테 데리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친구에게 이렇게 물어보니까 도와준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냥 뭐 생계 꾸려갈 수 있는, 또, 어, 안전하게 거처할 수 있는 곳. 그래서 그곳을 준비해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시작을 해서, 그래서 서울대학교, 어, 학부는 약 오 년 만에 졸업하고 석사과정도 이 년에 끝내서 지금은 한전에 들어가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그런 모습. 그리고 이 친구도 서른 살이 넘어서, 어, 그 학교를 그 졸업을 했기 때문에 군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국 시민권, 한국 시민권 포기할, 포기할 것이냐 아니면은, 어, 자기 나라를 돌아갈 것인가 기로에 있어가지고 한국 시민권을 포기하지 않고 군대를 갔다 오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직업을 이제 잡고 지금은 서른일곱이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 친구도 그런 모습에서 성공했던 이 케이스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돈보스코의 어떤 이 정신, 영성을 통해 가지고 많은 아이들이 나름대로 혜택을 받고 이제는 어떤 정상적인 자기의 위치에 들어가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돈보스코 성인이 그 당시에 그 부류의 아이들을 위해서 자신의 한 삶을 바치고 또 자신의 삶을 살아왔던 그 결과가 어, 그 뒤를 이었던 살레시오 회원들, 수사님, 신부님들의 뒤를 이어서 그런 모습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 교회에 큰 역할을 하셨고 또 사회에도 그들이 신자건 신자가 아니건 간에 그들 사회에 들어가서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어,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 그런 모습을 주는 살레시안들에게 있어서는 참 그 살레시오의 어떤 창립자 신부님 돈보스코 그 신부님의 그 영성이 굉장히 아름답다는 것. 그래서 아름다움이야말로 정말로 하느님의 나라, 오늘 작은 이들을 위해서 어, 하늘나라에서 끊임없이 보고 있는 그런 어떤 정신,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닌가.
끊임없이 이 사회에서 자기 자신의 힘을 어쩔 수 없는 그들에게 다가가서 나누어 줄 수 있는 것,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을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그 당시에 기적을 보여줌으로써 그들의 걸림돌을 제거했듯이 우리도 그런 역할을 했던 그런 모습. 특히 살레시안들은 젊은 친구들이 자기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을 때 살아갈 수 있게끔 옆에서 함께 해주고 그들이 걸림돌이 있을 때 그 걸림돌을 하나씩 치워줬던 그런 어떤 삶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분이 돈보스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그런 모습대로 정말 필요한, 그중에서 가장 작은 이들의 어려움이 있을 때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한다고 했을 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큰 기적의 모습이듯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하나의 기적의 모습, 즉 하느님 나라가 여기에 우리 구로삼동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을 봤을 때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느님의 기적, 하느님의 나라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보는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런 삶도 여러분들에게서는 필요한 것이고 그것이 여러분의 신앙에서 첫 번째 삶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 구로삼동 본동에는 그래서 어, 이 돈보스코 성인의 어떤 정신을 맞이해서 어, 보스코 수사님이 지금 오라토리오를 잘 이렇게 꾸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서울 교구 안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본당을 하면서 그런 어떤 아이들을 위해서 나름대로 어, 그 아동복지의 어떤 그 일을 하는 본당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 아닌가 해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쪽으로 이렇게 흘리지 마시고 좀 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어, 돈보스코 성인의 어, 그 제자라고 할까요? 다른 사람들이 사목을 하고 있는 구로삼동 본당의 그 살레시오 영성, 돈보스코 영성을 저희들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래서 돈보스코 영성을 통해서 그런 어떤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느님의 나라가 구로삼동에 정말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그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준다고 하면 그것이 여러분들이 그 참 아름다운 모습이고 여러분들 귀환길에 굉장히 아름다운 여러분의 아름다운 어, 천상의 어떤 그런 모습을, 그런 흔적을 이 지상에다 남겨놓고 가는 그런 구로삼동 신앙인이 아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대로 다시 한번 우리들이 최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저희 본당에 있는 오라토리오 잊지 마시고 항상 여러분들의 기도 속에 그리고 나눌 수 있으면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구로삼동 신자, 구로삼동에 살아가고 있는 천상의 사람으로서의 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